바야흐로 4일 전 저는 또 후회할 짓을 하러 왔습니다. 힘들게 기른 긴 머리 청산하고 단발 빈티지펌 하러 왔거든요. 단발 빈티지 펌의 현실 버전 지금 같이 가보시죠.
그래서 저의 추구미는 나나나 요런 머리를 원하는데 이제 추구미는 추구미일 뿐 미용실 가서 나나펌을 보여줬지만 저는 삼각김밥이 돼. 집에서 있는 그 물결 펌에 컬을 만들고 컬을 죽이고 하면서 <laughs> 만들어본 머리가 이 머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파마를 하고 온 지 한 4일 정도 지났는데 펌이 거의 없고 이런 식으로 다 펼쳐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 제 머리에 원래 힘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머릿결이 나오는데 이거 이제 손을 봐줘야 된다, 손길이 좀 필요하다 해가지고 단발 4일차에는 어떻게 머리를 관리를 하고 있나 해보려고 영상을 <laughs> 찍게 되었고요. 저는 일단 똥손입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제 머리를 그나마 좀 볼륨 있고 좀 보기 좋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한번 해보자 영상을 키게 되었고요. 이건 그냥 생물이에요. 여기 찬바람에 약한 공기로 해가지고 머리를 살짝만 말려줘요. 머리 뒤집어서 볼륨을 좀. 머리 볼륨을 살짝 이렇게 이런 부분에 공기를 주면서 말려서 볼륨을 일단 먼저 올려줘요. 물기가 조금 있을 때 미용실에서 받은 에센스인데 이거를 한번 살짝 뿌려서 영양을 주면서 머리를 일단 가볍게 촉촉하게 한번 만들어 보고 있거든요. 머리를 살짝 펌을 좀 살려줘요. 저는 머리 뿌리 볼륨이 좀 중요해서 뿌리도 이렇게 뭉개주면서 뿌리를 살려줍니다. 제품이 아모스 프로페셔널 폴리시 텍스처라이저 이 제품인데 요게 딱 단발의 일회용량이 딱 손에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정도 나와요. 한번 탁 짜면 요 정도? 엄청 작게 나와요. 이거 이 정도만 발라주라 해서 이렇게 손에 묻대서 뿌리부터, 뿌리가 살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좀 충분하게 머리 이렇게 원하는 대로 머리 중간 이런 식으로 발라줍니다. 이게 지금 너무 뽀글뽀글한 파마잖아요. 이런 펌을 원한 건 아니고 CS컬 펌을 원해서 윗부분은 C컬을 주기는 해요. 근데 이게 좀 더 마른 다음에 한번 C컬 줘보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C컬로 저는 여기 들어오도록 만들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드라이를 해줍니다. 이 정도만 C컬로, 저 이거 할 때는 뜨거운 바람 해가지고 해줘요.
이건 이렇게 펼쳐지게 해서 제가 드라이를 한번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말리기만 하는데 이제 다 말리고 와보겠습니다. 드라이 빗은 엄청 그래서 머리를 저는 너무 뽀글뽀글한 머리는 약간 부담이 돼서 위에는 살짝 죽이고 밑에만 이렇게 파마 결을 좀 살려주는 편으로 요새는 하고 있어요. 어떠신가요? 단발머리로 자르면서 가장 많이 했던 고민이 단발을 치고 나면은 스타일링의 한계가 너무 명확할 것 같은 거예요. 저는 블라우스도 좋아하고 여성스러운 옷도 좋아하는데 단발을 이렇게 짧게 쳐버리면 조금 스포티하고 좀 캐주얼한 옷들만 어울리지 않을까 싶은 고민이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런 파마기가 있는 단발인 경우에는 원피스나 러블리한 옷들도 꽤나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코디를 몇 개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왜냐면 단발을 고민하고 계시다면 아마 코디에 대한 고민을 가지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단발 같은 경우는 승모나 이런 쪽이 잘 보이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데를 가리면서 입어야 되기도 하고 머리가 안 가려주기 때문에 여성스러움이 좀 덜할 수도 있지 않나 싶은 고민을 제가 한번 대신 입어보면서 어떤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옷으로 갈아입고 이번에 첫 번째 입어본 옷은 약간 이런 나시 소재로 이렇게 머리가 짧아도 이런 홀터넥이면 승모를 많이 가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입었을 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깔끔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너무 보이시해 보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멀리서 보면 되게 아줌마 같아 보이긴 한데 가까이서 봤을 때는 그냥 좀 깔끔하게 입긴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게 머리 길 때 검은 걸 입어봤는데 흰 것도 좀 머리가 짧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조금 올드한 느낌이 머리가 길 때보다는 짧을 때가 많이 드는 것 같긴 해요. 옷을 입어보니까. 이런 나시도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근데 확실히 옷을 입고 느끼는 건데 긴 머리보다는 짧은 머리가 확실히 올드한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단발머리를 하고 나서 단발만 하고 다니면 조금 아쉽고 조금 심심한 코디다 싶은 경우들이 꽤나 있잖아요. 그래서 제 머리에 꼽을 수 있는 아이템들을 몇 가지를 샀어요. 제일 만만한 안경부터 껴보자면 근데 이런 정말 안 어울리죠? 이런 안경은 그냥 사진 찍을 때만 이렇게 하고 껴주고 해서 약간 머리띠 용도로 이렇게 해서 다니면 어떨까 싶어서 안경을 한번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그냥 실용템 이자 그냥 이건 어떻게 끼냐에 따라 다른데 오히려 꾸미지 않은 게 낫지 않나 싶고 <laughs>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탈락. 네, 방금 거는 제가 탈락 점수를 줬습니다. 제가 이 반다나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저는 이런 게 안 어울리나 봐요. 이거 맞아? 어때요? 정말 이상하죠? 제 느낌도. 이거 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한 건가? 이렇게인가? 나는 이런 걸 못하는 사람인가? 이거마저도 이상해. 이거는 그냥 이건 진짜 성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이렇게 이거마저도 이상해. 하여튼 이런 느낌으로 뭔가 하나도 성공을 못한 아이템을 들고 왔네요. 그리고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요. 이번 영상은 제가 단발을 급하게 그냥 즉흥적으로 자르게 되면서 찍게 된 영상인데요. 제가 머리는 한 3년을 길렀어요. 3년 정도 기르면서 다시는 절대 단발을 안 잘라야지 하고 길렀던 머리인데 여전히 사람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긴 머리가 되니까 또 단발이 그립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잘라봤고요. 막상 자르고 나니까 가장 좋은 점은 머리를 10분 안에 다 말리고 나갈 수 있다는 점이 좋고, 또 안 좋은 점은 파마를 했더니 스타일링을 안 하고 나가면 진짜 부스스한 삼각김밥이 되기 때문에 꼭 에센스랑 관리를 조금씩 해줘야 된다는 점은 좀 단점이 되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단발은 꼭꼭 고민을 한번 해보시고 내 머리는 진짜 강한 머리다 하시면 잘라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강한 머리 잘 자라니까. 혹시나 단발병이 왔다고 하시면 제 영상을 보시고 고민에 고민을 하시고 자르는 걸 추천드리고요.